새로움을 기다리며 새롭게 하소서 주님 앞에 기원하는 찬양을 같이 합니다. 해 아래 주의 놀라운 권능 저희들입니다. 주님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응?
너에게 일을 많이 주고.
오른팔과 왼팔 아니.
그럼 내가 멈춰가면 되겠네.
<laughs> 몸.
너에게
나한테 찬양단을 주겠대. 아, 오빠 찬양단을 진짜로.
기니 오빠 대신? 아니 기니 오빠.
기훈 오빠 가겠네. 나 진짜 심각. 나 그걸 교회 안 나가.
기운이 뭐?
아니 하고 싶다 했잖아.
너 회의
어?
뭐가?
참석했으니까 중등부 와야지.
아니 이렇게 길게. 오빠 우리 치킨집 갈 거야. 알았지? 오빠 좋지? 기쁘지?
중등부 잘해보자.
알았어.
파이팅.
또 인사 오지게 막아.
파이팅. 아이고 아이고.
야 진짜 약 먹어야. 아 내가 먹은 약.
약 갖고 오지 그랬냐고.
그니까 난 몰랐지.
아 근데 나도 줄 몰랐어.
아 나 네가 아픈 줄 몰랐지.
나 자신조차도 몰랐. 오빠 왜 안 가? 왜 안 가냐고.
하고 싶은 얘기는 없니?
엥?
있죠.
동영상인데. 이거 빨리 이거 티내. 아 남매룩이라 해줘.
남매? 어 그래.
탈룰라? <laughs> 아니 오빠 버린 자식이야? 왜 안 가?
탈룰라도 알아?
어?
탈룰라도 알아?
오빠 탈룰라?
탈룰라 알지?
근데 이 오빠 인싸 용어 다 알아. JMT 알아.
오.
JMT GR 뭐야?
존마 탱그리 그리 그리 존마
구리야 그리야 구리야.
우리야.
탱구리.
구리야. <laughs> 셀카 찍는 거 개극혐이다.
우리 새 사진 한번 찍을까요?
판사님.
다 끼세요. 아니 비켜 이거.
학생들. 아 진짜 좀.
그지가 왔어.
학생들 말이야. 공공장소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해 못 봐도 난 상관없어.
그쵸?
나 해 때문에 온 거 아니야. 해를 못 보더라도 그냥 여기 있어 나는.
여기.
우리 해를 못 보더라도 이 시간이 좋을 뿐이야.
앞에 차가 이렇게 막히고 있어.
아니 어디가?
응? 혼자 어디 가세요?
힘들죠?
어, 야.
아, 하나 괜찮아?
어.
펴, 펴, 셔.
하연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오빠.
어.
일절만 하자.
아유, 나 어렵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